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어, special one 보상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칠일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콜라보 두더지 황금 두더 이제 콜라보 황금 두더지도 받도록 하겠습니다. A 좋죠. 자, 그러면 전광판은 아쉽게 안 떴고, 아, 맥토미니 오, 십억 정도 하네요. 그래도 네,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. 그 와중에 스물아홉 개 있고 진화 한번 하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게 당연히 안 되죠 이거. 하, 그러면은 아, 육진화 이거 너무 오버고 할 만한 게 없네요 지금 딱히. 그냥 가겠, 아, 이거 가기엔 너무 아까운가 이거? 다음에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